다인자 질문 문항들 촬영해서 촬영해볼게요. 세 쌍의 상염색체 있는 대립 유전자 가의 표현형은 이건 다인자라는 거죠. 서로 다른 거 있다. 이거 K알파가 아니라 NP가 되겠죠. 여기서 NP, NP 플러스 그냥 단일 인자예요. 서로 같고, 근데 이게 우리가 표현형이 N 플러스 P 플러스 1이잖아요. 그쵸? 근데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는 거는 이제 N 플러스 P가 각각의 같다는 거잖아요. 그쵸? 요 각각의 NP가. 그래서 홀수가 나오게 됩니다. 원래. 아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나의 표현형이 다르다. 2는 2인데 그러면 4분의 3 곱하기 4분의 3, 아니 4분의 1이겠죠? 아니면 8분의 3 곱하기 2분의 1인데 4분의 1이라는 확률값 자체가 중간 유전에서는 어떤 짓을 해도 나올 수 있긴 하죠. 나올 수 있긴 한데 4분의 3이 다인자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8분의 3 곱하기 2분의 3, 2분의 1로 뜯는 게 맞고, 단일 인자가 2분의 1을 가져갈 거예요. 당연히 8분 분모가 8이 안 나와요. 최대가 4잖아요. 그쵸? 이 분모는 이형접합의 개수라고 했는데, 이형접합이 단일 인자는 최대 이렇게 뭐 돼야지만 두 개니까 4분의 얼마가 최대값이에요. 분자가, 아, 분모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2분의 1이 요 나에서 나올 거고, 당연히 하나는 동형접합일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2, 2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부모 한 명은 2, 2고 한 명은 large의 large고 한 명은 large small e가 될 거예요. P와 같은 확률이 8분의 3이다. 세 개의 상염색체 있으니까 그냥 파스칼 삼각형을 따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8분의 3이랑 16분의 6을 만들 수 있는 게 1, 4, 6, 4, 1 하면 16분의 6 되죠. 그 다음에 1, 3, 3, 1 이게 되는데, 아까 말을 했잖아요. 이게 확률값이 반드시 홀수개가 나올 거라고. 왜냐면 표현형의 개수가 n 플러스 p 플러스 1인데 부모의 이 n 플러스 p가 무조건 짝수예요. 같으면. 그냥 부모의 표현형 가지수가 한 사람이 n 플러스 p 만들어주는 게 알파개가 여기 같이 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1, 4, 6, 4, 1이 될 겁니다. 1, 4, 6, 4, 1이. 그래서 n은 4고요. 1, 0, 1, 0, 1, 1, 1, 1, 1, 0, 1, 0, 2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그쵸? 그래서 1, 4, 6, 4, 1이 될 겁니다. 1, 2, 2, 1, 3, 3, 1, 1, 4, 6, 4, 1. 그쵸? 그러면 최대 표현형의 가지수는 5개, 2개 해가지고 4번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거 부모가 같을 때를 처리하는 걸 한 번만 다시 얘기해 볼게요. 우리가 표현형이 n 플러스 p 플러스 1이에요. 근데 우리 이거 small n 부가 있고 small n p가 있다 해볼게요. small p 부. 그러니까 아버지한테서 오는 n의 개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1, 0, 1, 0, 1, 1이면 지금 이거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게 부고 이게 뭐예요? 그러면 어머니의 아빠의 n은 2죠. 그쵸? 그리고 n 모 p 모라고 해볼게요. 여기서 2죠. 요것들이 다 합쳐져 가고 전체 np가 된다 볼게요. 그러면 부모 표현이 같다는 거는 이 n부 플러스 p 부가 요거랑 같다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러면 요거 자체를 알파라 보면 요거 자체가 알파가 나와요. 그러니까 2알파 플러스 1이 되니까 무조건 홀수개의 표현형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냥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얻어가면 좀 더 좋을 것 같다. 요 문제에선. 어려울 수 있는 문제고, 그 다음에 네, 다음 문제 볼게요. 세 개의 유전자 상염색체 있으면 다인자다. 2가 아이고 2다. 유전자양이 저거인 부모 사이에 태어날 때 11가지이고 가질 수 있는 유전자 얘가 있다. 이거는 K알파가 돼야겠죠. 왜냐면 11 곱하기 1로 만약 이 다인자가 여기 유전자가 따로 있고 요 단일 인자가 있으면 다인자 곱하기 단일 인자 형태가 될 거예요. 근데 그러면 11 곱하기 1이 돼야 되는데 다인자에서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하든 11이 나올 수가 없어요. 최대로. N 플러스 P가 10이 돼야 되는데 이거 10이 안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K 알파예요. 그러면 large E 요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2K 플러스 알파나 2K 플러스 2알파가 되겠죠? 근데 기역과 니은의 유전 요거라 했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는 E가 총 3번 겹칠 거예요. E가 3번 겹칠 거니까 이 형태가 될 겁니다. 2K 플러스 알파. 2K 플러스 알파는 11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요 2K 플러스 11이랑 유전자형 줬으니까 이걸로 적당하게 추론을 해달라 이 소린데, 상염색체 있으면 얘가 있다 라고 했죠. 일단 그러면 이 small e랑 small e가 연관되어 있는 데는 0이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죠. Large E, large E가 있고요. 요 반대는 일단은 이걸 봅시다. 4,3 되고요. 그쵸? 4,3 되고 3,5가 됩니다. 요거 두 개 말고는 이제 그럼 K에서 제가 세 개 유전자 얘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를 만들어 볼게요. 이 4를 만들려면 1, 0, 1, 0, 0, 0. 요거 안 되죠? 5,1도 됩니다. 5,1을 만들면 이러면 이제 K가 5가 되잖아요. 그쵸? K가 5가 되죠? 그럼 알파가 5가 되는지 보면 되는데, 그럼 이 E가 두 개짜리가 만들어지고요. 한 개짜리가 만들어지고요. 0개짜리는 만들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그럼 요게 딱 알파가 한 개만큼 밀리죠. 이 사람 부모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다 구했죠. 이 유전자형이 K알파 기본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표현형이 모두 부모와 같을 확률. 일단 이 독립 다인자 1, 4, 6, 4, 1, 0, 1, 2, 3, 4가 오고요. E가 한 개, 두 개짜리가 있으니까 1, 4, 6, 4, 1 하면 1, 5, 10, 10, 5, 1 에다가 확률은 다인자의 최소값이 1, 2, 3, 4, 5, 6이죠. 그러면 그때도 말했다시피 이 확률 어떻게 구하냐면 다인자만 구한 거를 계산하고 거기다가 large small e가 올 확률을 곱하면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세 개죠. 32분의 10 곱하기 4분의 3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16분의 5 곱하기 4분의 3이니까 잠깐만요. 1, 4, 6, 4, 1, 2, 2, 2. 아, 이게 비율을 죄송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large small e가 한 개짜리가 두 개의 비율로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large E large E가 딱 하나의 비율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요거 만들어지면 2대 1이거든요. 이거를 고려해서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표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비율표를 작성해서. 근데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게요. 이해하기가 좀 영상만으로는 길어질 것 같아서 한 번 더 나중에 설명해주고, 지금은 그냥 노가다로 요 large E small e에 대문자가 한 개 올 확률 곱하기 밑에 다인자가 두 개 올 확률 곱하면 되죠. 플러스 얘일 확률 더하기 다인자 한 개 올 확률을 하면 됩니다. 밑에서. 그러면 밑에가 1, 4, 6, 4, 1에 0, 1, 2, 3, 4죠. 얘는 지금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곱하기 다인자 두 개 올 확률이 8분의 3 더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해서 16분의 3 플러스 16분의 1은 16분의 4에서 4분의 1, 2번이 정답이 됩니다.